못 살겠다. 비정규직 철폐하자.
철폐하자! 이제!
사람답게 살고 싶다. 비정규직 끝장내자.
끝장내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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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!
당당하게 일하고 싶다. 직접 고용 쟁취하자.
쟁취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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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!
네, 마지막 두 개 남았습니다. 오늘 부산대병원 투쟁을 이제 산별노조가 받아안고 산별적 투쟁으로 이 투쟁을 승리로 계속 짓는 그런 투쟁을 선포한 날입니다. 그런 구호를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다면 한다! 산별의 힘으로 비정규직 끝장내자!
아직 안 끝났어. 끝났어.
한다면 한다! 산별의 힘으로 직접 고용 쟁취하자!
쟁취하자! 쟁취하자! 쟁취하자! 네!
네, 고맙습니다.